할렐루야. 오늘도 아름다운 아침, 생명의 아침, 참으로 좋은 아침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하루를 또 새롭게 시작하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귀한 열매를 주 앞에 올려드리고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진실한 믿음은 반드시 삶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핵심인, 어제도 함께 나누었습니다만 행함이 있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에 대한 메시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렇게 시작하면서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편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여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말만 하면은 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안 주면 그것이 진짜, 어, 살아있는 믿음이냐라고 질문하면서 행함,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또 예를 듭니다. 어떤 사람 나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다라고 하면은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이겠다. 즉 행함이 있다는 것은 진짜 믿음이요, 행함이 없다면 믿음이 가짜다. 이것이 야고보서 기자의 아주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를 듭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고 떠든다. 믿진 않고 말만 할 수 있다. 어, 믿는다고 말하지만 가짜 믿음이다. 귀신들이 하나님 믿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하면서 두 가지 예를 드는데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 실제로 이삭을 바치는 행동을 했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라는 그 사건을 가지고 얘기하죠. 두 번째는 기생라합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데 그것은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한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사실 우린 영혼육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혼만 있고 영만 있는 존재도 아니고 영혼육, 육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체는 영과 혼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속사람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속사람에 있는 것이 말과 관념으로 만드는 것은 철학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가? 물론 생각은 없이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일도 있습니다. 움직여야만 하는 일. 마음은 없는데 강압에 의해서 어쩔, 어쩔 수 없이 하는 것. 그런 거 말고 진짜 우리 몸으로 움직이게 하는 믿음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이것은 어렵진 않습니다. 이해하는 것은. 근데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실질적으로 행하는 것. 살아있는 믿음. 이것은 행동하는 믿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육체가 있는 곳에 결국 마음도 있습니다. 마음은 거기 있지만 육체는 안 간다. 그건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내가 골프장에 있으면서 마음은 그 예배당에 있어요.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반대로 마음은 없는 것 같은데 몸이 예배당 안에 들어와 있으면 그 마음도 생길 수 있습니다. 행동하면서 믿음이 생기는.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사고방식을 뒤집어 보시고 바꿔보십시오. 오늘 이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런 도전, 진짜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 할렐루야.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진짜 믿음으로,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